신앙은 뭐냐? 여러분, 바뀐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의 가치가 의미가 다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다가 의미를 두느냐 가치를 두느냐예요. 여러분 이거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노아의 방주 얘기 많이 들었어요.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지으라고 명하세요. 근데 그 당시에는 비가 오고 홍수가 난다고 방주를 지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비가 없었어요. 홍수는 본 적도 없어요. 우리 창세기 2장 6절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그러니까 노아는 비를 본 적도 없고 홍수를 본 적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만들으래요. 우리는 이해가 돼, 안 돼? 아, 교회 가서 갑작스럽게 내가 방주 지으라 그러면 여러분 이해가 되겠어요? 그것도 바닷가에 지라면 그래도 생각해 볼 만한데 어디다 지라? 산꼭대기에다 지라는 거예요. 그럼 노아는 이걸 이해할 수 있어 없어요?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노아는 이해했어요. 사람들은 조롱했어요. 비방했어요. 오늘 여러분의 버전으로 말한다면 아, 교회 가면 밥 먹여주느냐? 맨날 교회 가면 산다 그래요. 세상 조롱하잖아요. 노아도 마찬가지야. 멀쩡한 대낮에 비도 없는데 비 온다고 얘기하고 홍수 난다고 저 산꼭대기에서 자작나무 갖고 오더래. 뚝딱거리고 매일 이거만 거의 100여 년을. 그 긴 시간을 우리는 120년이라는데 120년 날짜는 나오지 않아요. 100여 년을 지었다는 거야. 한 세대를 지었다는 거야. 한 세대를 아들들이랑. 그럼 대단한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서 세상 사람은 가치 없다 그래요. 의미 없다 그래요. 너들 교회 가는 거 아무 가치 없어. 의미 없어 말해요. 그러나 홍수가 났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노아의 방주예요. 여러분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가치가 여러분의 의미가 어디에 기준이 돼야 돼요? 방주에. 하나님의 방주예요. 방주는 구원의 방주예요. 그럼 우리가 빌립보서 2장 12절에 보면은 우리가 붙드는 것이 뭐냐면은 온전한 구원을 이루라 그랬거든요. 구원을 이루는 것은 구원의 방주를 이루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메시지예요. 세상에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고 위기 가운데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뭐예요? 방주를 지으라, 구원을 이루라요. 구원은 뭐예요? 하나님과 다 접속되어 있는 거. 콘센트, 예수님의 이름의 콘센트로 딱 찍혀서 아무리 위급한 상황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로 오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가 내게로 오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이 내게로 흘러오는, 이거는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천국 갈 때까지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요. 세상 사람이 욕을 하고 비방을 할지라도 노아의 방주, 구원은 반드시 이루어가야 돼요. 오늘 이 시간에 2022년에 반드시 붙을 것은 구원을 붙들어야 돼요. 노아의 방주를 붙들어야 돼요. 홍수가 나면 다 필요 없어요. 돈도 필요 없고 좋은 것도 필요 없고 명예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요. 뭐만? 구원의 방주만 필요해요.
앞으로 세대가 점점 더 어려워질 거예요. 시대가 어려워질 거예요. 마지막 때 믿는 자가 어디냐고 말씀하신 것 같지만 우리는 끝까지 방주, 노아의 방주 같은 구원을 온전히 이루는 귀한 종 되시기 바래요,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주시는데 우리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도 구원의 방주를 이루어 나가야 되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의 방주가 그 당시 사람을 무의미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재밌는 메시지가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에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의 겉옷을 벗겨놓고 막 서로 가지고 싸워요. 그 당시에는 이 사람들의 그 겉옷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겉옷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밤에는 이불 역할을 해요. 많이 보셨죠? 이 커요. 그러니까 옷이 귀해서도 그것을 뺏으려고도 했을 거고 또 속설에 죽는 사람들의 옷을 입으면 뭐가 된다? 복이 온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의 옷을 겉옷을 막 취하다가 어떻게 했어요? 네 개로 쪼가져 찢어져 버린 거예요. 그럼 로마 군병들에게는 그 옷이 뭐야? 그냥 조각으로 조각으로 나눠간 거야. 그런데 12해 동안 혈우병을 앓은 그 여인에게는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나니까 어떻게 했어요? 나았어요. 구원받았다는 얘기예요. 마태복음 9장 20절부터 21절 말씀. 12해 동안이나 혈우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가 겉옷가를 만지니 21절 말씀. 이는 제 마음에 그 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그랬어요. 그럼 로마 군병들은 장난삼아 예수님의 옷자락을 그냥 속설로 복받기 위해서 찢어갔다면 12해 동안 혈우병을 앓는 이 여인은 예수님의 손만 댔는데 뭐가 됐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병이 고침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이 혈우병 여인에게는 인생에 뭐가 됐어요? 터닝 포인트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로마 군병이 찢어갔던 예수님의 옷자락과 또 혈우병 여인이 만났던 옷자락은 달라요, 같아요? 같잖아요. 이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믿느냐, 어떤 데 의미를 두느냐예요. 그럼 여러분이 이 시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예배를 중요시하고 믿음을 중요시하고 뭐 어디에 가치가 있느냐, 어디가 의미 있느냐를 집중하라는 얘기예요. 바른 신앙은 이거예요. 뭘 받기 위해서, 축복을 받기 위해서, 이것은 옵션이에요. 근데 우리는 축복 받으려고 은혜 받으려고 뭐 그거라도 해서라도 교회 오는 건 좋아요. 그러나 가장 근본은 여러분의 가치가, 여러분의 의미가 어디 있느냐를 찾아내려는 거예요. 이것이 바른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로마 병병에게는 예수님의 옷자락이 하나의 옷자락으로 남아있지만, 장난삼아 찢은 걸 수 있지만, 혈우병 앓는 12해 동안 앓은 여인에게는 뭐예요? 구원이에요. 살아남이에요. 이 여인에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 시간에 어떤 영혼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한 영혼씩 기도하면서 이 말씀은 이 성도에게 맞을까? 이 성도에게 맞을까? 하면서 하나하나 말씀을 준비하다 보면 하루가 다 넘어가요, 여러분요.
거의 한 편을 작성하려면 아침 8시나 9시에 나오면 거의 10시간, 12시간을 푹 빠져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이 메시지가 누군가에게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터닝 포인트가 되는, 인생의 변환점이 되는, 12해 동안 혈루병 앓는 여인에게 힘이 되고 살리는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이 역사가 여러분이 일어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우린 그냥 믿는 것이 아니에요. 가장 의미 있게 가치 있게 내 기준을 설정해 놓고 거기에 목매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누구같이? 노아같이. 세상이 조롱해도 세상 사람이 바보라고 손가락질을 하고 조롱할지라도 우리는 어디에게? 하나님의 방주에, 구원의 방주에 집중하시는 거예요. 이럴 때에 어느 순간인가 여러분의 삶의 터닝 포인트 확 바꿔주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 저 코로나인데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선포하더라고요. 그거는 뭐예요? 자기가 하나님과 온전한 salvation, 소테리아를 만들고 나니까, 구원을 이루고 나니까 뭐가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축복 그냥 와요. 코로나는 상황과 조건에 매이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바른 신앙이 돼서 하나님과 온전히 접속되는, 하나님과 온전히 의지하는 귀한 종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사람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잖아요. 세상 사람은 저 방주가 이상해, 제 산꼭대기에서 뭐래. 그렇지만 믿음의 노아의 방주는 뭐 했어요? 응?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잖아요. 다 홍수로 멸망하는데 구원 방주 안에 있는 사람도 살아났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마지막 시대에 코로나 때문에 교회 가지 말아라 뭐하라 하지만 하나님의 방주 교회는 대단한 거예요. 거기서 뭐가 나가요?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욕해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그랬어요, 여러분요. 고대 근동지방에 또 구약 성경에는요, 나무에 매달려 있는 것은 아주 심한 치욕적인 벌을, 특히 예수님 당시에는 십자가에 매달리는 병은 최악의 형벌이에요. 우리나라 같이 사형제도예요. 그게 아주 악한 거에 대한 사형제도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진다면 세상 사람들은 다 no no, 아이 그거 그냥 상관없는 거야. 그래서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진다라니까 손살이 서서 아 예수님 지지 마요. 그걸 왜 져요? 뭐 이러잖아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따라다녀 봤어요. 대단한 한 자리 할 줄 알고 돈보따리 붙들고 재정부장이니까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뭐 했어요? 3년 6개월 다니다 보니까 저 가짜 같거든. 아무리 비전이 없거든. 맨날 뭐 십자가나 진다라고. 아, 그 당시에 십자가 진다면 죄인이 사형제도인데 그걸 한다느니 소망이 있어 없어? 소망이 없어요. 어떤 날은 손 얹고 기도하면 기적이 막 일어나고 병든 자가 일어나고 귀신 들린 게 나가고 축사를 막 하고 이런 거 보면 대단한 것 같은데 하는 거 보면은 십자가를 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도망갔어요. 뭐하고? 예수님을 얼마에? 은 30냥에 팔았어요. 은 30냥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뭐야? 별것 아니라는 조롱거리가 됐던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면 그 당시에 세상 사람 조롱거리지만 우리의 구원의 방주 누가 있어야 돼요? 반드시 예수님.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최고잖아요. 인류 역사의 최고의 작품이 뭐냐? 십자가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들은 교회 와서 매일 뭘 지고 가야 돼? 십자가를 지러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지치기 하고 마이너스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주님의 사랑으로 플러스해서 제로가 되는 균형을 맞추는 십자가를 지러 오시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2022년 동안은 여러분 또 그 다음 해에도 이것이 지속될 수 있는 구원을 이루라 진의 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3장 3절 6절 말씀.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사도 바울을 예를 드는 거야. 사도 바울의 세상에 있을 때는 구원의 방주 터닝 포인트가 되기 이전에는 어떻게 됐느냐? 나는 8일 만에 할례야. 유대인들은요 할례 받았다는 건 최고야. 할례를 받아야 선민이 된다고 생각했거든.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풍습이고 율법이었기 때문에. 또 이스라엘 족속이요. 아, 대단한 민족이야. 선민이야. 베냐민 지파요. 야곱의 가장 사랑하는 요셉과 베냐민인데 요셉 지파는 없어요. 에브라임 지파가 문화에서 아들들이 지파로 들어 삼촌 들어오고 베냐민 지파는 있어요. 베냐민 지파 하면은 야곱이 가장 사랑했기 때문에 최고로 쳤거든 그 당시에. 그러니까 자기는 베냐민 지파래. 그럼 바울은 어떤 가정이에요? 명품 가정이에요. 또 히브리인의 히브리인 중이래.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래. 율법학자, 법학자, 철학자 다 있는 지식으로 충만하고 혈통도 명품, 지식도 명품, 석학 박사가 다 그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고 이런 사람이 랍비고 세상으로 자랑거리가 엄청 많아. 9절 말씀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느니라. 그 당시 기독교는 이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대교회에 있던 누가? 사울이 저 대제사장한테 나 사인해달래잖아요. 가서 기독교들 잡아온다고. 그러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다 한 줄 알고 살았었어요. 이건 세상적인 기준이고 세상적인 가치예요. 7절 8절 말씀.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이다. 그러나 다메섹에서 사도행전 9장에서 누굴 만났어요?
사인 받고 저 기독교들 잡으러 가다가 하나님 만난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너는 어디냐 이거? 네가 핍박한 누구라? 예수라. 빛이 확 임해서 눈을 뭐 없애 말뚝 떨어진 거예요. 누구세요? 그러니까 뭐예요? 네가 나를 핍박하는 나 예수라는 거예요. 그 순간에 어떻게 해요? 이 앞에 있던 5, 6절의 가치를 둔 가치가 확 바뀌어서 사도 바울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거예요. 오늘 우리 말씀이 터닝 포인트가 되시길 바래요. 적당히 와서 설교하고 헌금하고 하는 이 정도 차원이 아니라 신앙의 무엇인가를 바꿔야 돼요. 여러분의 삶의 의미가 어떤 건지 바꿔야 돼요. 여러분의 삶 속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언지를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십자가를 발견하는 순간에, 예수님을 발견하는 순간에 여러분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확 바뀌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누군가의 심장에 이 십자가가 박힘으로 말미암아 가슴이 뜨거워지고 뒤집어지는 역사가 사도 바울같이 누구세요? 하니까 나는 너를 핍박하던 예수라 음성이 들려주시기 바래요, 여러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변한 것처럼 우리도 변화되시길 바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 해로였기 때문에 명품 가문도 해야, 저 지식도 해야, 모든 내 위치도 다 해야. 8절 말씀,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얻고, 다 지우고 뭘 얻었다는 거야? 그리스도를 얻었다는 거예요. 뭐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거예요. 뭐 성경에 있어서도 그렇지만 제가 봐도 그래요. 내가 이 공부 정부 많이 해봤잖아요. 재미 한 개도 없어요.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사도 바울이 그랬듯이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최고예요. 세상에 저 대통령도 장관도 지사도 다 뭐예요? 사도 바울의 명품과 아문에는 필요할지 몰라도 고상한 지식은 아니에요. 다 해로 여길 뿐이에요. 그래서 배설로 여기고 뭘 얻었어요? 그리스도를 얻고. 우리 예수를 얻었잖아요. 우리 가슴속에 예수님 들어와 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결했어요. 그럼 하나님의 전류가, 하나님의 에너지가 우리한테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으면 하나님의 계획을 내가 알게 돼요. 이것이 비전인데 꿈이야. 이것이 원함으로 나오는 거예요. 원함으로 나오면 이 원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게 뜨거움을 주시는 거예요. 방망이질로 해서 안 하고는 못 견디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 방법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바래요. 이것이 진짜 신앙이라는 거예요. 참 신앙, 옳은 신앙인 거니까 이런 신앙의 소유자가 되셔서 옵션으로 주시는 축복과 은혜는 나중에 받으세요, 여러분. 지금도 받고 계시지만 저절로 내려와요. 우리 이 복을 다 누려서 이방인의 왕 고레스도 오른손 탁 잡아서 금은보화가 성만으로 들어와서 성문을 못 닫을 복 주신 거예요. 이건 옵션인 거예요. 모든 열방이 순복한다 그랬어요. 예수로 가득 차 있으면요, 세상 사람을 딱 만나는 순간에 영적 제압이 일어나요. 그럼 저 사람들이 우리에게 순복하게 돼요.
그럼 비즈니스로 갔다가도 그 사람이 내게 딱 순복하잖아요. 그럼 내가 비즈니스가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로 가득 채우는 귀한 종 되시기 바랍니다. 9절 말씀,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것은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딴 거 아니라는 거야. 구약의 율법으로 난 것이 아니라 누구로부터 난 거예요? 그리스도 인하여 누구에게로? 하나님으로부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께서 콘센트가 내셔서 하늘나라에 딱 찍혔어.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뭐가요? 의가 좋은 것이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우리 누구면 매일 누구한테 붙들려 있어야 돼? 예수로, 예수로. 물질도 예수님에게 꼽아야 되고, 영적인 권세도 예수님에게 꼽아야 돼. 예수님 콘센트 꼽아야 되고. 그러니까 하늘의 복을 받는 방법 비결이 뭐야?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축복받는 비결이 예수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붙어 다니기만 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런 종 되시기 바래요, 여러분요. 두 번째가 신앙인가 반신앙인가. 창세기 15장 1절 말씀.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우리말 버전을 하면 하나님께서 오셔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아마 이 창세기 12장에 약속했잖아. 너는 복덩이다, 복의 근원이라, 축복의 통로다 말했어요. 근데 12장부터 15장까지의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에 믿음의 아버지라고 씨를 준다 그러셨는데 연락이 없는 거야. 응답 여러 번 말하면 응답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두려워 안 두려워? 기도하고 안 되고 뭐가 자꾸 안 되고 한다면은 이 두려움이 오잖아요. 염려가 생기니까 염려가 뭐야? 마음 나눠지는 거야. 매림 나눠지는 데다가 염려가 들어오면 하나님의 영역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생기는 거야. 두려워하니까 하나님께서 딱 보니까 이 아브라함이 실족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아브라함아 불러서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계시를 보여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이마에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 아브라함이 두려워했다는 얘기 아니야. 두려워했다는 얘기예요. 너는 내 방패요 그랬어요. 방패라는 것은 다 아시잖아. 근데 하나님의 몸으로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고 뭐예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좋은 거 다 줄게. 그랬더니 그럼 우리 뭐 해야 돼? 아이고 할렐루야 아멘 해야 되잖아요. 한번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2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여 여호와여 무엇을 주시려 하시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다메섹의 엘리에셀입니다. 아, 우리 같으면 할렐루야 아멘 이러면 되는데 뭐야? 아브라함 어떻게 해요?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 주신다다 주시나 그래 말로만 하십니까? 빨리 보여달라는 거야. 안 보여주시니까 나는 뭐 하겠다는 거야? 뭐 한대?
다메섹의 아들, 다메섹의 아들 그때 엘리에셀이 종으로 와 있었거든. 저 종이 너무 신실하니까 나중에 이삭을 장가 보낼 때에 저 가서 이삭의 아내가 누구야? 리브가가 데려온 사람이 엘리에셀이에요. 얼마나 충성된 종인지. 그러니까 보니까 양자 삼거든. 양자 삼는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 이 반신앙이야 신앙이야? 반신앙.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일장을 말씀하시면 내가 내 몸으로 막아줄게, 내가 좋은 거 다 줄게 그러면 아멘 받아들이라는 거야. 그래서 복종하고 두렵고 떨린 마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다 연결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반신앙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이것은 신앙 아니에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2절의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이렇게 될지 말고, 근데 어떻게 했느냐? 그냥 거기서 끝나면 되는데 16장 1절 2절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여종이 있으니 애굽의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15장은 누가 쓰시는 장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이끄시잖아요. 이끄시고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인생이에요. 그 다음에 또 말씀하시지만 근데 16장은 하나님께서 하지 마면 되는데 하나님 응답 안 해주시잖아요. 엘리에서 양자 삼을게요 해놓고는 에라 그것도 안 되겠구나 싶으니까 뭐래요? 아이 그래도 내 씨가 중요한데 내 피를 이어줘야지 내 가문을 이어야지 하면서 뭐예요? 아브라함이 사래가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래서 낳는다 했는데 못 낳았어. 응답이 아니야. 응답이 안 됐어요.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2절 말씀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 허락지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걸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여기 그거예요. 하나님의 주실 건데 기다려야 되는데 눈에 안 보이거든. 응답이 없거든. 그러니까 사래가 임신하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주지 않으셨으므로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았으므로 원망이야 뭐야? 원망 불평이 안 해줬다는 거야. 씨를 준다 그랬는데 안 주셨고 사래가 임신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허락지 아니하였고 그런데 마지막에 아브라함이 사래 말을 들으니라. 이 부부는 뭐야? 일심동체 여러분요. 부부는 일심동체. 응? 그러니까 하나님하고의 계획과 달라 뜻이에요. 여기는 하나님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만들겠다는 누구예요? 16장은 사람이 만든 아브라함이 쓰는 성경, 아브라함이 만들어가는 인생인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누구같이 해야 돼요? 창세기 15장 하나님의 쓰시는 성경, 하나님의 쓰시는 인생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인생이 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요. 그런데 우리는 내 마음대로 응답 안 해준다고. 교회 가니까 아무런 역사도 안 일어나. 여자 목사님은 소리만 질러. 근데 그 다음에 뭐야? 에라 내 마음대로 해야지. 아닌 거예요. 우리는 항상 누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해서 내 믿음이랑 결부시키는 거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을 결부시키자. 이럴 때 강력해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너는 내 방패가 될 것이고 큰 상패다. 내가 몸으로 막아주고 다 줄게. 그러면 아멘 하고 딱 받아들이면 돼. 한번 아멘 해봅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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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주세요 하면 돼. 16장은 자신이 쓴 거라 그랬어요. 16장은 자신이 만들어간 인생이라 했어요. 창세기 15장은 하나님의 쓰시는 성경이요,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이루어가시기 바래요, 여러분요. 창세기 16장 2절 때문에 아브라함이 자기 마음대로 내가 마음대로 하겠어 한 것이 누구를 낳았어요? 이스마엘을 낳았잖아요. 이스마엘을 누가? 아브라함의 실수로, 아브라함의 자기 삶, 자기가 만든 인생 때문에 지금까지 중동전쟁이 끝나질 않아요. 지금 저 IS 테러가 나오는 게 계속 지속되는 건 누구 때문이에요? 아브라함 때문이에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의 가문이 다 고난이 안 끝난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이 쓰지 마시고 하나님의 만들어주는 인생을 살아가라는 얘기예요. 창세기 12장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필요한 거고, 믿음의 조상 족장 아브라함을 통하여 너 마음대로 살지 말고 누구로 살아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으라는 거 한번. 말씀이 뭐예요? 공의잖아요. 말씀의 중심이 되는 공의. 이건 마이너스예요. 여러분의 겉가지를 잘라내는 거예요. 가을에 많은 열매를 맺으라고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의 가지치기가 되셔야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때 임하거든요. 내가 아파요. 아파야 간절히 기도하는 길에 간절히 기다려. 잘 나갈 때는 절대 이곳에 안 와요. 다 깨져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와서 다 깨져고 와갖고 이 곁가지가 수렁수렁해서 열매를 한 개도 못 맺어. 그럼 다다다 다 자르는 시간이요. 예배 시간만 다 자르면 간절해져 안 간절해져요? 아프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누굴 바라보게 돼? 하나님에게. 예수님 바라보게 되거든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거예요. 잘린 부분을 뭐야? 빨간 약 발라주셔야 되잖아요. 빨간 약이 뭐야? 예수님의 보혈이잖아요. 그 보혈을 발라줘야 빨리 낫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회복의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한번 돌아오라는 거예요. 돌아오라. 신앙은, 올바른 신앙은 누구에게 돌아오는 거라? 창세기 15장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요새는 정보가 너무 많아요. 뭐 저도 정보 때문에 행복할 때도 있지만 많은 것을 공유하다 보니까 염려가 막 생겨. 자신감을 잃어버려요. 우리 옛날에 우리 학교에서 내가 1등하면 전교 1등하면 내가 공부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요. 어? 그런데 지금은 시골 학교에서 1등 해봐야 전국 등수까지 다 나와요. 그러면 몇 등이 돼?
50만 명의 수능을 봤으면 40만 등도 안 돼요. 시골에서 공부하는 친구. 근데 우리는 시골에서 뭐 조그만 학교 5번 6번밖에 안 되는 데니까 한 2, 300 모인 데서 1등 하면 내가 최고야. 다음에 2등 떨어지기까지 그 학교에서 누가 다 최고야? 내가 최고야. 그러니까 자존감이 생겨 안 생겨? 생겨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시간이 돼 안 돼? 안 돼요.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전체 등수가 쫙 나와. 맨 꼭대기에 있는 사람은 떨어질까 봐 달달달달 떨고 있고, 밑에 사람들은 아이고 나는 수십만 등이라서 희망이 없어, 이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정보를 너무 많이 공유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뭘 많이 공유해야 돼? 기도를 많이 공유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현실을 체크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현실만 따라가지 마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세상의 현실만 찾지 마시고 뭘 찾아야 돼요? 믿음의 현실을 찾아내는 거예요. 내 정보, 내 세상의 현실을만 찾아가지 말아서. 그래서 뭐예요? 공부도 마찬가지지만, 아, 누구는 얼마가 있대는데 누구는 얼마 있대는데 나는 이거밖에 없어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내가 낮아서 마지막에 답이 뭐야 요새? 저 집엔 금수저인데 나는 흙수저야 하고 주저앉아 있잖아. 이게 바람직해 안 바람직해? 안 바람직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정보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정보는 기도의 정보와 믿음의 정보를 공유하시는 종 되시길 바래요. 그래서 창세기 15장으로 돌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축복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2022년에는 반드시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실 거예요. 신앙만 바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시간 시간마다 믿음의 가지를 쳐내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하시고, 그래서 균형 맞춘 신앙, 십자가를 잘 지고 가실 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쳐날 줄 믿습니다.